예, 제가 2010년도 도의원에 출마하면서 교육과 복지의 우리 지역 향상을 내걸고 선거에 임했습니다. 그래서 상임위 결정 때에도 현재 도의회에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는 교육 문제, 또 보육 문제, 다양한 복지 문제를 함께 다루고 있는 상임위원회입니다. 그래서 경기도 예산 14조 중에 약 2조를 다루고 있는 상당히 큰 예산을 다루고 있는 상임위원회죠. 저희가 이제 제가 작년에 출마하면서 지역에 있는 내 밥그릇은 내가 챙기겠다라는 그런 큰 구호를 내걸고 시작했는데 우리 지역의 교육 문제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조금 열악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예로 우리 지역 상황에 중학교, 묵현리에 중학교가 현재 없습니다. 2005년도에 학교 용지는 매입해 두었는데 주변에 개발 지역에 학교를 설립하는 데에 우선 치중하다 보니까 학교 용지 있는 곳에 학교를 짓지 못했습니다. 현재 당선이 되자마자 2010년 8월부터 그 문제를 시작하였고 여러 번의 교육청 관계자와의 면담 그리고 도의회 5분 발언 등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목소리를 대변하였고요. 2012년 예산 검토 대상에 현재 올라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지역 주민의 목소리를 대변한 이상 끝까지 성취될 때까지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지역에 고등학교가 3개가 있습니다. 화도 읍 내에요. 근데 이제 그 한 곳이 특성화 고등학교고 두 곳이 공립고등학교 1개소와 사립고등학교 1개소가 있습니다. 좀 더 고등학교의 좋은 교육 여건 활성화를 위해서 공립고등학교로 개교하는 마석고의 혁신고 추진을 해왔습니다. 지금 현재 마석고가 예비혁신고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올 연말쯤이면 혁신고로 지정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지역의 여러 교육에 관심 있는 지도자분들과 학교 교장 선생님, 그리고 저를 비롯한 도교육청 관계자분들과 더불어 마석고의 혁신고 지정에 노력을 하고 또 우리 교육이 앞으로 가야 될 그런 방향을 우리 지역에서나마 좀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아직 마무리는 되지 않았지만 진행 중인 사항으로 올 연말이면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혁신고 지정이 마무리가 아니라 혁신고로 지정되었을 때 앞으로 우리나라 교육이 나아가야 될 방향, 그리고 혁신고에서는 기존의 학교와 어떻게 차별성 있게 아이들 교육을 이루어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이 우리가 직접 참여하면서 교육의 방향을 좀 이끌어갈 수 있는 역할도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몫을 조금이나마 목소리를 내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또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상임위 활동으로서는요, 경기도가 학교 용지 분담금 문제를 상당히 오랫동안 짧게는 2005년 이후부터고 길게 보면 2001년 학교 용지 분담금 특별법이 개정되면서부터 시작해왔던 문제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제8대 도의회 최초로 도정 질문을 학교 용지 분담금 문제를 가지고 도지사와 교육감께 도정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문제 제기를 하였고요. 그래서 그 학교 용지 분담금 실무협의회에 실무의원으로서 활동을 해오던 중 또 교육행정협의회 조례 관련해서 학교용지 분담금 외에도 다양한 교육 문제를 도지사와 교육감이 서로 협의회를 구성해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협의회 구성을 제의한 조례를 대표 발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3차까지 실무협의회를 거쳐서 학교용지 분담금 문제가 경기도에서 최초로 해결을 받고 앞으로 이제 남은 문제는 그 분담금을 성실하게 갚아 나가는 것이 남아있다고 하겠습니다. 근데 분담금 상환 문제는 예산을 저희가 이제 감시하는 입장에서 잘 분담해 나가고 있는지 그 또한 도와 의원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용지 분담금이 또 잘 상환될 수 있도록 끝까지 또 잘 지켜보면서 예산에 대해서 또 결산에 대해서 저희가 잘 감시할 수 있는 의원으로서의 역할, 그 역할도 또 충실히 하겠다라는 말씀 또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을 위해서는 제가 좀 취약하거나 약한 그 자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의원이 되겠다고 공약을 해왔습니다. 그 한 예로 우리 지역에 교복은행제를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교복은행제는 우리 그 학생들이 입었던 교복을 그냥 버리지 않고 잘 수거를 해서 학교별로 다니면서 그래서 깨끗하게 드라이 클리닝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그 드라이 클리닝을 한 그 교복들을 우리 읍사무소 1층에 잘 보관을 해두어서 아이들의 개학 시기, 그리고 아이들의 그 학교 다니는 그런 시기에 맞춰서 필요한 아이들이 와서 1,000원, 2,000원 저렴하게 드라이 클리닝 비만 내고 교복을 언제든지 구입해 갈 수 있도록 하는 그 정책입니다. 그래서 정말 몸집이 1학년 들어왔을 때 몸집보다 3학년 때 훌쩍 커져버린 아이들이 교복을 새로 또 한 벌을 구입하려면 많게는 10몇만 원에서 적게는 한 10만 원 정도는 줘야 되는데 그것 또한 가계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또 교복을 또 자유롭게 헌 교복이지만 와서 내 치수에 맞는 교복을 남들이 한 번은 입었지만 깨끗하게 드라이클리닝 된 교복을 내 용돈 1,000원, 2,000원 가지고 한 벌씩 장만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우리 지역에는 교복은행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주변에서도 좀 활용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또 확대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지역구 도의원으로서의 어떤 그 소망입니다. 좀 좋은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에 우리 화도읍 지역에 수해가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창현 1리 쪽, 달기리 쪽에 남양주 공고와 화강중학교 다니는 아이 그 집이 좀 거의 완파가 되다시피 했는데요. 그 학생들에게 우리 교복은행에서 잘 드라이클리닝 한 교복을 그 아이들에게 좀 전달해 준 것은 참 많은 좋은 일을 했구나, 우리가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려운 아이들은 어려운 아이들대로 교복을 와서 고르고 내 옷에 맞는 교복을 저렴하게 부담 없이 가져갈 수 있고, 또 중산층의 아이들이더라도 내 교복은 또 여기에 좀 기부를 해주고 기증을 해주고 또 새 교복으로 가져가는 그런 좋은 문화, 나눔의 문화, 그리고 아껴 쓰고 나눠 쓸 수 있는 문제, 그런 문화가 교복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교복은행제는 올해도 작년에 올 2월에 실시됐는데요. 작년부터 시작했다가 올 9월부터 또 10월 또 새로운 그 교복을 입는 시기가 됐을 때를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교육청 관계자분들도 이 교복은행제는 좀 확대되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 지역에 한번 취재를 나오겠다라는 이런 약속을 지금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지역의 예산 문제를 많은 지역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또 제가 여성 도의원 1호입니다. 남양주시에서요. 그래서 여성으로서의 위치, 여성을 도의원으로 선출해 두었더니 일의 능률이 어떻다라는 평가를 아마 제가 처음이니까 받을 것이다라는 생각, 그리고 짐이 상당히 큽니다. 여성이 좀 더 잘했다라는 소리를 듣고 싶은 것이 제 욕심이고요. 여성이 되니까 엄마의 마음, 부모의 마음을 더 잘 헤아려 주더라. 또 주민들의 마음을 더 꼼꼼하게 헤아려 주더라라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2012년도 경기도의회 예산결산심의위원회, 그러니까 예결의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14조의 예산과 교육청의 구조, 통틀어서 23조의 예산을 예결위원으로서 이제 곧 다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통 크게 경기도 전체의 예산을 바라보면서 우리 지역의 예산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의원으로서 역할을 지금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예산서를 꼼꼼히 여러 번 확인하고 우리 지역의 최우선 과제가 무엇인지부터 확인하는 작업이 우선순위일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희 화도읍 지역에 지금 현재 2003년부터 꾸준히 있어왔던 마석우천 사업 이번에 예산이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대 한도로 예산이 좀 반영돼서 우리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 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좀 취약계층 중에 장애인들, 그리고 성생공단에 있는 한센인 어르신들, 그리고 외국인 노동자들을 위해서 조례를 통해서 또 활동을 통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저희가 평생교육위원회 역할도 같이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평생교육 조례에 장애인 조례를 첨가시켜서 성인 장애인에 대한 교육 지원 예산 한 부분을 개정을 시켜서 조례를 통과시킨 바 있습니다. 그때도 이제 대표 발의 의원으로서 그런 부분을 통과시켰고요. 지역에서도 장애인분들에게 이런 이런 조례가 경기도에서 통과됐으니까 앞으로 그 성인 장애인들이 교육을 필요로 할 때는 예산 지원이 될 것이다라는 홍보를 현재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주민들에 대한 인권이 상당히 많이 침해를 받고 있습니다. 바로 외국인 성생공단에서 지금 현재 있는데요. 2008년도에 사실 이거 쉼터 쪽은 단속하시는 분들이 안 나오는 것이 관례인데 그 외국인 복지회관을 급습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인권이 상당히 침해됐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외국인들도 우리 내국인들과 마찬가지로 인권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많이 열악하니까 그런 이주민 인권 관련해서 지금 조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또 다른 그 취약계층인 성생공단의 한센인 어르신들을 위한 노인복지회관, 그 복지회관을 신축하고 싶어 하십니다. 이제 그분들이 오랜 동안 많은 차별과 그런 소외 속에서 살았는데요. 그분들이 이제 생을 마감하기 전에는 노인복지회관에서 좀 인간답게 사실 수 있도록 노인복지회관이 신축될 수 있도록 예산 반영을 통해서 그분들의 어떤 한을 풀어드릴 수 있도록 현재 노력하고 있고요. 그 예산 반영이 올 추경이 좀 잘 될 수 있도록 지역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